하지원님이 밥에 올리브오일을 이렇게 듬뿍 넣어 드신다고 하길래 따라해봤더니 저는 그냥 하던 대로 해야겠어요.
어우, 대단하시다.
저는 백미랑 잡곡 딱 한 가지씩 넣어서 같이 먹는 걸 좋아하는데 요즘 푹 빠져 있는 게 바로 이 퀴노아. 곡물 중 유일하게 완전 단백질 식품인 이 퀴노아는 쌀 4컵에 반 컵 정도 넣으면 딱 좋더라고요. 저처럼 고슬한 밥 좋아하시는 분들은 쌀 세척할 때 3번 이상 세척하면 끈적한 느낌이 훨씬 덜해요. 얘네는 안 불려도 돼요. 마른 쌀 기준 계량이고 쌀과 물은 1:1 비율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밥을 획기적으로 고슬하고 고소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올리브 오일. 2스푼 정도 넣어준 다음 뚜껑 닫고 약불 10분, 불 끄고 10분 뜸들이면 끝!
이 풍미가 말도 못해요. 진짜 맛있음.
저는 맛있어서 이렇게 늘 해먹는데 쌀에 오일 코팅막이 입혀져서 몸에 흡수도 더 천천히 되다 보니 혈당 스파이크도 방지해주고 암튼 이 조합 완전 강추입니다.
건강에 유익하다고 해요.
이거 먹어봐야 되는 거지? 어우.